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직장생활 일류와 삼류의 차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아, 회사가 대기업이고 글로벌 회사라고 해서 그 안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다 그에 걸맞는 일류의 태도를 지녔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현장에서 많이들 경험하시잖아요. 그죠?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입사했을까? 어떻게 저런 인품으로 저 직위까지 갔을까? 미스테리한 사람 많단 말이에요. 거꾸로 작은 영세 기업에서 일하면서도 그야말로 완벽한 일류의 태도를 보여주는 사람들도 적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직장 생활은 어, 마라톤이거든요. 이제는 오래 일해야 돼요. 어떤 직위에 갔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롱텀으로 즐겁게 일하느냐가 관건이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최종 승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떤 회사에 몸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태도로 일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왜? 지금의 태도가 내 미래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특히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 일류와 이류와 삼류의 차이 아, 비교해 볼 거예요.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시고요. 어, 이류나 유감스럽게도 삼류였다면 일류로 점프하는 그런 유익한 십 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에 대해서. 어, 회사에서 뭔가 사고가 났을 때를 보면 이 사람의 이제 수준을 이제 확연하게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거래처에서 지금 어, 회사 내부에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어, 참 이제 골치가 아프다, 어렵다, 잘 좀 도와달라, 김 과장이 거래처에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거래처가 이제 오래 거래한 데이기도 하고 거래처 사장이랑 이제 친하니까 그렇게 속 이야기를 한 건데, 거래처 사장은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납품이 어렵다고 갑자기 통보를 해온 거예요. 어, 대금을 회수하지 못할 것 같은 걱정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당연히 회사는 난리가 났어요. 왜 갑자기 그 업체가 납품을 안 한다고 하는 거냐. 이제 이게 알아보는 와중에 이제 원인이 밝혀진 거예요. 어, 이때 사람들의 태도로 이제 그 사람의 수준과 그 사람의 앞으로의 가능성을 이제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일단 일류 직원은 어떻게 할까요? 이제 김 과장, 일류 이제 레벨을 유지하는 김 과장은 즉시, 그 즉시 제가 말을 실수했습니다. 예, 이실직고 하는 거죠. 더 잘해보자고 말한 건데 상대는 우리 회사가 이제 당장 대금 지급도 어려울 것으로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전적으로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정상이죠. 근데 이류는 뭐라고 그래요?
그게 아니라요. 제가 말을 하긴 했는데 그런 뜻이 아니었고요. 우리 쪽 사정을 이미 다른 데 듣고 알고 있었고 제 잘못은 아니고, 이렇게 변명하는 게 이류예요. 이보다 못한 삼류로 넘어가 볼까요? 그거 제가 한 얘기 아니고요. 이미 그 사장이 우리 쪽 직원, 우리 팀은 아니고 모 팀, 어, 관리 쪽인 것 같기도 한데 직원 이름 말 안 했지만 우리 쪽 직원이 이야기한 거 다 듣고 안 다음에 저한테 확인만 한 겁니다. 이렇게 어, 다른 팀에다가 막 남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죠. 이게 바로 삼류 직원의 태도예요. 이렇게 이제 김 과장이 문제를 일으켰을 때 또 김 과장이 직장 상사의 수준을 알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어, 극명하게는 아니죠. 어, 김 과장이 직장 상사가 이제 김 팀장이라고 치자고요. 김 과장이 아우 사고를 쳐가지고 요즘 정신 빠진 것처럼 보이더니 기어코 사고를 쳤고 예전에 사실 제가 막아준 것도 한두 번이 아니고 이러면서 부하 직원의 실수로 이제 전적으로 이제 다 이제 나는 잘못한 거 아니고 저 부하 직원이 잘못한 거예요. 이렇게 자기만 빠져나가려는 거. 직급, 직속 상급자, 또 삼류죠. 제가 잘 관리를 못해서 벌어진 문제입니다. 제가 책임지고 해결하겠습니다. 이게 일류 직장 상사죠. 제일 후진 사람이요. 후배한테 책임 전가하고 자기는 몰라라 아예 발 빼는 사람. 결국 이런 사람은 회사에서 인정받지 못해요. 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일류 직원은 사과하고 해결책부터 찾는 거예요. 핑계부터 변명거리부터 찾으면 이류. 문제가 생겼을 때 나몰라라 회피하거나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삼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도너츠 프랜차이즈에서 고객 컴플레인이 심하게 걸렸는데 현장에서도 뭐 그 정도는 해결 가능한 일이었는데 이제 눈덩이처럼 일이 커져가지고 에스엔에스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어, 그 모 도너츠에서 이랬다 이러고 급기야 이제 매스컴까지 이제 보도가 됐어요. 아주 그냥 일을 있는 대로 이제 부풀린 거예요. 그렇게 가정해 보시자고요. 이럴 때 이런 사건 사고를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바로 일류와 삼류를 가리게 됩니다. 먼저 삼류부터 볼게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울상으로 있는 거죠. 가만히. 그리고 자기 직장 상사한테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고 처분만 기다리는 게 바로 삼류예요. 이류는 일단 화부터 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안 그랬어요로 이제 일관하는 거죠. 내 책임 아니야. 현장에 있던 직원들은 다 뭐 한 거야? 막 이래가면서 어떻게 교육을 시킨 거야? 매니저 거기 누구야? 이러면서. 일류는 어떻게 해요? 사고를 접하자마자 어떻게 해결할 건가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일류고 결국 나중에 직장생활 제일 성공합니다. 거기에 집중하는 거죠. 일단 사과문부터 발표하고 어떻게 후속 조치를 할 건지 작전을 짜고 최대한 의사결정권자한테 빠르게 컨펌을 받고 진행, 이렇게 솔루션 위주로 움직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후속 조치를 짜면서도요, 컨펌 받아야 될 의사결정권자가 지금 동선이 어떻게 돼 있는지부터 소재 파악부터 해요. 왜냐하면 빨리 컨펌을 받아야 되니까. 이런 프로세스가 사실 기본이에요, 기본. 잘하는 것도 아니라 사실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되는데, 회사마다 직급이 높은 사람들 중에서도 일단 누구 책임이야, 누가 그랬어, 이거부터 찾는 사람도 있어요. 절대 일류가 될 수 없는 리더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솔루션부터 찾아야 한다. 이 원칙을 바로바로 떠올리셔야 돼요. 자, 자기의 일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사실 제일 중요해요. 직장생활이 뭐예요? 자기가 맡은 일을 제대로 해내는 사명, 사명감을 가지고 해내는 거. 이게, 이게 직장생활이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제대로 안 되면 인간관계, 인품, 멘탈 이런 거 백날 얘기해봐야 의미가 없어요. 직장생활에서는. 일류는 이제 당연히 자기 일에 책임지고 어, 중간에 허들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해내는 사람. 그게 일류예요. 자기 일에 대해서. 어, 이류를 볼까요? 일단 자기 일이니까 하기는 해요. 근데 막 힘들면 막 투덜대는 거죠. 어, 그리고 더 힘들면 이제 남 탓하는 거고. 팀장이 일을 끌고 나가다가 성과가 안 나고 실패하면 팀원들 역량이 너무 안 돼서 이러면서 저런 오합지졸들을 데리고 내가 어떻게 해내겠어. 이렇게 직원들 탓하는 리더가 바로 이류입니다. 삼류는 어떨까요? 아예 책임 자체를 지는 법을 모르는 거죠. 회사에 결재 안 하려고 막 그렇게 막 뺀질대는 직장 상사 있잖아요. 다른 팀에서 합의 요청 오면 내가 그걸 왜 합의해? 난 몰라. 이렇게 하든지 이게 되겠어? 이러면서 사람 애먹이는 타입들. 삼류입니다. 자기의 일에 대해서 소명, 사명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회사 생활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니까 일에 대해서 자기의 가치관을 명확히 정립하는 게 참 중요해요. 어, 우리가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흔들릴 때가 많잖아요. 회의감을 가질 때도 많잖아요. 그런 부정적인 상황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런데 빠졌다가도 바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요, 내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위치에 있든 내가 맡은 일을 대단히 소중하고 고맙고 내가 완수해야 될 소명으로 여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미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얘기지만 이제 나사에서 청소하는 일을 하는 아주머니한테 당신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바닥을 청소하고 있죠? 보면 몰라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는 사람들을 우주로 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같은 일을 하면서도요, 이렇게 일에 대한 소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 그야말로 콜링이라고 하죠. 누가 일류겠어요. 내가 맡은 소명이 귀한 것이라고 여기는 사람은 의무라고 억지로 생각 안 하더라도 이제 어떻게 해요? 끝까지 책임질 수밖에 없어요. 내 소명이니까. 근데 싫고 이제 하찮은 일이라고 자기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요, 책임지고 싶지도 않고 그럴 의사도 없고 이제 이런 거예요. 나는 어떻게 내 일에 대해서 나의 소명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전 유튜브를 하면서 이 직업에 대한 소명을요, 어, 어떻게 지금 정의하고 있냐면, 누군가 이름도 알 수 없는 그 누군가를 살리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일을 참 꾸준히 어, 즐겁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사해요. 예, 제가 하고 있는 뭐 글쓰기도 그렇고 강연이나 교육이나 방송이나 전부 이 굉장히 참 어, 귀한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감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다들 다르시겠지만 그 일에 대해서 정말 귀한 소명이라고 여겨야지만 그 일에 대해서 감사하고 즐거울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 볼까요? 이번엔 성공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 부분도 사람의 수준을 알아보는데 아주 명확하죠? 제일 간단한 거, 동기가 이제 내 직장 동기가 상 받았어요. 이번에 큰 계약을 따냈어요. 뭐 이렇게 경사스러운 일이 일어났다고 쳐요. 이때 나의 반응이에요. 그게 바로 그 사람 수준이거든요. 일류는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축하해줘요. 제일 먼저가 중요해요. 이왕 하는 거 제일 먼저 해야 진심으로 느껴진다고요, 상대한테. 그리고 어, 저 친구는 어떻게 그 계약을 따낼 수 있었는지 벤치마킹 하는 거죠. 왜? 부러우니까. 나도 그렇게 되고 싶으니까. 저 친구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디테일하게 배우고 따라해보고. 결국 어, 내가 정말 나도 정말 저렇게 큰 사이즈로 꼭 계약 따고야 말겠어. 이게 뭐예요? 부러우니까 그 부러움 자체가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너무 선순환이 되겠죠? 근데 이류는 어떻게 할까요? 그냥 부러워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별로 움직이지 않아요. 이게 이류예요. 삼류는 질투해서 뒷담화하는 거예요. 끌어내리는 방식으로. 계약이 그냥 됐겠어? 다 밀어준 거지. 저 친구 회사, 회사 내에 도와줄 있잖아 왜? 이러면서 폄하하는 사람 삼류예요. 나는 어디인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심각하게 체크해 봐야 돼요. 나 자신을 위해서 나는 누군가가 잘 되는 걸 보고 부러워하면서 동기부여 받는 사람으로 나를 바꿔야 돼요.
어, 또 하나 말씀드리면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은요, 남이랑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 동료를 이겨서 뭐 할 건데요. 작년에 나, 지난달에 나보다 조금이라도 더 성장하기를 스스로 독려하는 게 바로 일류의 마인드라고 해요. 남을 이기는데 관심을 갖기보다 어제의 나를 이기는 거죠. 어제의 나보다 좀 더 성장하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나 자신을 자랑스러워하고 뿌듯해하며 어느 사이엔가 내가 원하는 삶에 조금 더 가까워져 있을 겁니다. 바로 일류의 삶으로 말이죠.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